거룩이란 도덕적으로 완벽한 것을 뜻하지 않습니다. 죄가 전혀 없는 상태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윤리적 성취를 뜻하지도 않습니다. 거룩이란 단어는 히브리어로 카도시라는 단어이며 헬라어로는 하기오스죠. 호하기오스. 이 말의 단어적, 원어적 의미는 분리하다, 구별하다, 따로 떼어두다라는 의미입니다. 성경적인 의미는 하나님의 소유로 따로 구별된 상태를 얘기합니다. 내 수입 중에 요거는 하나님 거야 라고 10분의 1을 따로 떼어놓습니다. 그게 무슨 개념이라고요? 그게 거룩하다는 개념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거룩은 사람에게만 적용되지 않습니다. 물건이나 날들도 거룩하다라고 성경은 얘기해요. 물건이나 날은 도덕 개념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거룩한 날 또는 거룩한 물건이라고 말합니다. 시간을 거룩하게 말해서 우리가 뭐예요? 안식일을 거룩하다고 말하고 그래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고 말하죠. 거룩한 장소, 공간의 개념도 있습니다. 성막은 거룩한 곳입니다. 거룩한 장소가 성전이며, 즉 거룩의 개념은 소속과 용도의 문제입니다. 어디에 속해 있느냐와 무엇의 쓰임을 위한 것인가의 문제인 거예요. 거룩한 것의 소속은 어디에 속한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거고, 용도가 거룩하다는 것은 하나님께 쓰임 받는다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속하고 하나님께 쓰임 받는 것이 거룩한 것입니다.